씨엘에스 계기판 기본 기능입니다. 왼쪽에 있는 터치 컨트롤을 이용하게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, 요거를 누르시면 선택, 이 터치패드가 상하 좌우, 그리고 누르면 선택이 된다는 점, 그리고 빠져나오는 버튼 또 한 번 누르면 이제 메뉴 버튼이 나오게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에 보시면은 파란색 커서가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, 아래로 내리게 됐을 때는 여러 가지 트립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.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는 또 속도 회전계, 내비게이션, 이런 주유, 지포스 이런 식으로 몇 개의 상세 메뉴들이 변하게 됩니다. 어, 왼쪽은 안 되고 오른쪽과 왼쪽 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온도와 시계, 그리고 맨 밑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할 수 있는 저 기능이 들어와 있는데, 혹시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여기 이제 limit으로 이렇게 변해요. 그래서 항상 이 세팅은 이 그림으로 나오게끔 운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limiter는 속도가 안 올라게 제어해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좀 사용을 잘 안 하시게 될 것 같아요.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에는 자, 트립, 내비게이션, 보조장치, 서비스 이런 식으로 좌우로 이동해서 메뉴를 선택하실 수 있게 되고요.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는 메뉴들도 있습니다. 또한 뭐 에이치유디 높이나 밝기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뭐 라디오의 채널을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.
어, 어떻게 마음이 먼저
자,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주행 목적지를 맞췄을 때 방향, 좌회전, 우회전이 이쪽에서 표시가 되고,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같이 연동이 돼서 나오게 돼요.
거잖아요.
어, 많이 이제 트립으로 맞춰놓고 다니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서비스에서는 뭐 디젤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드블루의 양, 지금 뭐 오천 킬로미터 더 달릴 수 있다. 그리고 애드블루 같은 경우는 가까운 주유소에서 보충하실 수 있기 때문에, 어, 알람이 들어왔을 때에는 가까운 주유소에서 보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, 좋습니다. 타이어 공기압 등 이런 것들 온도까지 알려주고 있고요. 정비 주기 알림, 다음 서비스 A는 이백일 일 이후 일 년 또는 삼백육십오 일 뒤에 일 년 또는 만 오천 킬로미터 후에 알람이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